빌립보서 일 장 이십오 절부터 해서 삼십 절까지 말씀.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요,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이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 우리가 믿음 생활 해나가면서요, 신앙과 삶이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너희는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뭐라고 합니까? 생활하라 그랬어요. 이십칠 절이죠. 복음에 합당한 생활이 안 되면, 어, 생활이 안 되면 우리의 신앙하는 바가 세상 사람들 빛이 되는 겁니까? 빛이 안 되는 겁니까? 빛이 안 되는 것이지요. 빛이 안 되면요, 예수 믿으세요. 니나 잘 믿어라. 그 소리 하고요. 하나님 영광 가리죠. 그리고 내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인가라고 하는 스스로의 자괴감이 들 수 있나요, 없나요? 스스로의 죄책감이나 또 문제가 생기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어느 정도 돼야 복음에 합당한 생활이겠습니까? 완벽할 수는 있다, 없다? 완벽할 수는 없어요. 우리는 완벽할 수는 없고요. 신앙과 믿는 것과 우리가 아는 것이 하나가 되라고 사도 바울도 말하는데요. 예수를 믿는 것과 그 다음에 내 삶에서 복음이 실제가 되는 영역이 이게 하나가 되어가는 이 과정을 걸어가고 있는 것이죠. 할렐루야. 잘 걸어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이브이피에서 나온 책 가운데에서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짧은 책인데요. 그 책의 내용이 굉장히 간단해요. 그림으로 이렇게 막 되어 있는데요.
예수님은 집에 들어오십니다. 똑똑. 아이고, 예수님 오셨습니까? 문 탁 열어드리는 거예요. 턱 열어서 거실에 앉았습니다. 커피 한 잔 이렇게 다 놔둬서 대화를 나눕니다. 주님이 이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리고는 제 벌떡 일어나시더니 화장실로 가시는 거예요. 어, 주님, 거기는 못 들어갑니다. 그럼 제 화장실입니다. 어, 그래? 못 들어가시더라고요. 그럼 또 주님이 거실에 또 앉아서 또 얘와 얘기를 나누시다가 주님이 안방에 탁 들어가려고 하십니다. 아니, 안방 거기는 안 됩니다. 거기는 아내랑 저랑 한 방에 사는 그 방입니다. 정리가 덜 되어 있습니다. 그래? 주님이 또 앉아 계시더니 냉장고를 턱 열려고 합니다. 그때마다 예, 방 함께 대화 나누는 이 사람이 계속해서 주님이 못 들어가게 막아서요. 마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 영혼의 내면에도 이런 방들이 있어요. 이 방들을 어떤 부분은 주님께 내어놓은 공간이 있고 어떤 것들은 주님께 꽁꽁 닫아둔 공간들이 있습니다. 죄송하게도 그 꽁꽁 닫아둔 공간 안에서 우리의 옛사람으로서 우리는 살아가고요. 사단은 그 옛사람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계속 공격합니다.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도적이 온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이고, 내가 온 것은 양으로 뭘 얻게 하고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예수 믿기 전에 옛사람으로 세상 사람처럼 살아가고 복음에 합당하지 않는 사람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은 이를 안타깝게 여기신다. 안타깝게 여기셔서 진리대로 살도록 계속 그 비밀의 방들을 두드리시는 거예요. 마음의 문들을 두드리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 그것을 열지 않고 계속 닫아놓으면 그 옛사람으로 살아가는 그곳마다 사단이 숨어서 우리의 삶을 괴롭히고 넘어뜨리고 죽이고 멸망시키고 하는 일들을 계속해 나갑니다. 이것도 점진법이에요. 사단의 역사도 처음에는 뭐하고? 도둑질이라고. 도둑질도 작은 도둑질로부터 시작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축복으로 주신 것을 뺏어가는 것입니다. 돈 뺏어가기도 하고요. 직장의 문제를 일으키게 하고요. 자녀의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고요. 그렇게 일으켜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는 풍성한 축복을 앗아간다. 그러다가 앗아가는 강도가 세지다가 그 다음, 그 다음 뭐냐, 생명을 건드리기 시작합니다.
생명을 건드리다가 그 다음 더 깊어지면요, 예, 도둑질하고 죽이고 그 다음 하나 더 나오잖아요. 멸망이 나오잖아요. 지옥 보내는 거 끌고 가려고 몸부림을 쳐. 예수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처음 그것이 예수 따라가는 것이 힘이 들지만은 그렇게 가다 보면은 인생에는 반드시 열매가 맺어지게 되어 있어요. 할렐루야. 왜냐하면 역사를 주관하는 건 사단이 아니거든요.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 그분이시라고요. 인생을 바라보는 그분도 사단이 아니라고요. 하나님 그분이 바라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 바라보지 않고 주님 앞에서 믿음의 길을 쭉 걸어가다 보면 인생의 열매가 맺어지게 되고, 이 열매는 인생의 뒤로 가면 갈수록 더 소중한 인생으로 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갭을, 복음과 이 생활이라고 하는 이 갭을 얼마나 줄여갈 수 있느냐, 얼마나 줄여갈 수 있느냐. 우리가 완벽할 수는 없다니까요. 완벽할 수 없지만 이 갭을 얼마나 줄여갈 수 있느냐, 그게 하나님 앞에 축복의 삶이 되느냐, 풍성한 삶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결정짓는 겁니다. 이 은혜의 삶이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정복해야 될 게 뭐냐면요, 아, 한번 따라합시다. 내 인생의 산을 정복해야 합니다.
내 인생에 하나님
첫 번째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생활이라고 할 때 가장 시급하게 극복해야 될 그 자기 인생의 문제. 자주 말씀드리지만 청송감호소에 있는 그 죄수들이요, 전과 십 범, 팔 범 이렇게 돼도 수많은 죄를 백화점처럼 다 지어가지고 거기 와 있는 분 없어요. 한 가지 죄를 집중적으로 짓고, 사단의 역사를 우리가 잘 보면요, 온갖 귀신이 막 다 집혀가지고 있는 사람 별로 없어요. 한 가지 영에 딱 집중적으로 잡혀있는 거예요. 그래서 각자 각자 짓는 죄가 똑같다 다르다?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요, 은혜 받았다 하면 입으로 다 쏟아버려요. 어떤 사람은요, 은혜 받은데 시기 질투하다 다 쏟아버리고요. 은혜, 어떤 사람은 은혜 받았는데 혈기 붙는다고 다 쏟아버리고요. 어떤 사람은 은혜 받았는데 은혜 받고 난 뒤에 맨날 그 이, 이놈의 음란이 몇 년마다 한 번씩 터져버립니다. 그것 때문에 인생, 자기 인생에 하나님의 은총의 틀에 서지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의 산을 정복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옛사람이라고 그거 정복해야 돼요. 그거 하나라니까요. 여러 개입니까? 하나입니까? 하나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을 스스로 보세요. 나는 은혜 받으면 늘 이걸 조심해야 되는구나. 그거 조심하시면 돼요.
예, 그거 한 번 꺾고 두 번 꺾고 또 한 번 터지기도 합니까? 안 합니까? 네. 터지기도 하지요. 그런데요, 그런데요, 이거는 습관 싸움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습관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생은요, 복음과 생활이 하나 되는 삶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복음과 생활이. 그러면요, 우리의 삶에 사, 하나님의 복주심을 앗아가는 사단의 역사가 내 끈은 끊어져 버린다. 누구 끈은 끊어진다고요? 내 끈은 끊어져 버려요. 예? 그거 보세요. 자기 스스로 자기를 잘 살펴보세요. 내가 은혜 받고 잘 쏟는 게 수백 가지 일들에 쏟더라. 늘 한 가지더라. 늘 한 가지죠. 그 한 가지, 세상에 수많은 죄가 있지만 내가 짓는 주된 죄는 한 가지다. 목사가 짓는 죄는 그거 하나 있어. 성도들도 역시 그 한 가지 문제에 전부 잡혀 있는 거예요. 그거 십자가 앞에 깊이 회개하고 정결함을 입고 난 뒤에 성령의 능력이 오면 그때부터 뭐 하면 되냐? 습관 싸움이라. 무슨 싸움요? 습관 싸움. 그런 충동이, 도둑질 충동이, 또는 입으로 그냥 확 성질내고 하는 그런 충동이 올 때마다 주의하면서 자기를 한번 절제하는 것들을 싸워나가면요, 습관 싸움은 삼삼삼의 법칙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삼삼삼 뭐라고요? 따라합시다. 세 번 해보고, 삼 일 해보고, 삼 주 해보면 내 습관 된다.
네, 삼, 삼, 네,
좋은 습관도 세 번 해보고, 삼 일 해보고, 삼 주 해보면 자기 습관 된다. 그거 하나 습관이 몸에 배어서 만들어지면 그게 저와 여러분을 축복의 문으로 열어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이게 성도면요, 성도의 자리에서 축복이고요. 목사면 목사의 자리에서 축복이고요. 기도원 원장님이시면 원장님의 자리에서 축복에 서는 거예요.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복 주신 자리에 세워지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복음에 합당한 생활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 이게 한 산만 제대로 정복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뭐만 제대로요? 한 산만. 내 거 하나 정복 못해가지고 맨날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두 번째는요, 사도 바울은 대적과 핍박에 관한 것에, 고난에 관한 데서 말하고 있어요. 이십팔 절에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이십구 절에는요, 은혜를 주신 것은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뭐도 받게 함이라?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자, 삼십 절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고, 근데 그거는 너희가 내 안에서 뭐 한 바요? 본바요 그랬어요. 여러분, 빌립보 교회의 축복이 뭐냐? 고난받는 종을 본 겁니다. 뭐 받는 종을 봤다고요? 고난받는 종을 봤어요. 근데 고난받는 종이 십자가에 달린 이 종을 말합니까? 사도 바울을 말합니까? 둘 다지요. 십자가에 고난받으셔서 부활하셔서 승리와 영광을 가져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고난받으신 종이고, 또 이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는데 사도 바울의 고난이 있었던가요? 없었던가요? 옥에 갇히고요. 그 고난받는 채찍에 맞고요. 고난받는 종을 본 겁니다. 근데 고난받는 종이 고난 가운데서 고난 가운데서 깔지 함께 깔지 뜯고 피차 물어 뜯고 찢어 뜯고 난리치고 그랬던가요? 하나님 앞에 인내의 길을 걸어갔던가요? 예. 빌립보 교회는 너희는 내 안에서 본바라는 것입니다. 이게 본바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 안에서 좋은 본을 따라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해야 되는데 오늘 두 가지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거 정복하세요. 그것 때문에 여러분 가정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오는 것이 막힌다. 그거 정복하십시오. 예. 그래서 남 얘기할 틈 있다 없다? 남 얘기할 틈이 어디 있어요? 예. 김원조 권사님 문제는 김원조 권사 아이고 잘 보이죠. 나는요. 자, 사람은 지 거는 잘 안 보이고 자꾸만 남의 것만 뭐합니까? 이런 거는요. 남의 것만 자꾸 크게 보여. 유옥식 권사님 어쩌고 저쩌고, 강만중 권사님 어쩌고 저쩌고, 우리 목사님 지는요. 여러분, 아이, 사람이 자기 눈에 있는 들보를 뽑아내고 남의 티를 말하든지 하든지 그거는 그때 얘기지만은 지 눈에 들보가 앉아 있는데, 예? 자기를 고치고 해야 되죠. 할렐루야. 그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게 내 인생의 축복을 받고 있는데 딴 사람 티가 어떻고 어떻고 막 해도 그게 내 인생의 축복을 이뤄가는데 도움이 되나요, 안 되나요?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눈에 들보 뽑아내는 그 은혜의 삶, 그거 할 수 있도록 주님이 십자가에 죽어주셨고 보혈 흘려주셨고 부활하셨고 그 이기라고 성령 부어주셨고, 할렐루야. 그것만 되면 여러분의 축복 그냥 열린다니까요. 그래, 안 열리면 오십시오. 제가 뭐 한 십만 원은 물어드릴게. 백만 원은 못하겠다. <laughs> 두 번째는요, 성도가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중에 크게 작게 고난받는 일이 있다. 그때에도 복음에 합당한 생활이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그때는요, 예수 따라가는 길이에요. 예, 예수님이 골고다의 고난의 길을 걸어가실 때에, 걸어가실 때에 누가 알아주나요? 예, 아무도 모르고요. 그저 예수님 불쌍하다고 울고 있는 여자들이나 함께했지, 심지어 그와 함께 동고동락했던 제자들도 다 도망가 버리고요. 요한 사도 하나만, 한 분만 그거 따라가는 그 길인 겁니다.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둘러보고 있는 데서 천둥 벌거숭이처럼 빨가벗깁니다. 우리는 뭐 십자가상에 예수 이렇게 영화 보면은 다들 팬티 입혀놨대요. 팬티 안 입었어요. 서른세 살의 건장한 남성이 남성의 수치를 다 드러내고 그 매어 달려가지고요. 창에 찔리고 가시관에 찔리고 채찍에 맞고 그 여정을 걸어가시는 거예요. 근데요, 우리는 예수님만큼의 고난은 아니잖아요. 예수님만큼의 고난도 아니고요. 전 세계에 북한 같은 나라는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지금도 그냥 강제노동 수용소에 끌려가가지고 온갖 추악한 일들 당하면서 그렇게 믿음 생활하지 않습니까? 핍박죄에 있는 성도만큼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각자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믿음 생활 감당하려고 하면 그 나름의 핍박이 있는 거예요. 그 핍박의 때에, 그 핍박의 때에 예수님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내가 뭐 잘못했다고? 지까짓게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게 아니고요. 예수의 길을 걸어가면요. 예수의 길을 걸어가면요. 사람은 가만히 있으니 가마때린 줄 알아요. 그런데요, 하나님은 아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여정을 걸어가는 사람을 통해서 하늘의 밀알처럼 사용하셔서 또 많은 열매가 맺어지게 하시는 그 역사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 찬송 부르세요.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가시밭에 백합화가 그냥 예수 향기 날립니까? 바람에 산들 산들 부는데 예수님 향기 방긋방긋 이렇게 날립니까? 가시에 찔리면서라도 예수 향기 날립니까?
가시에 찌찌리더라도 핍박 가운데서라도 주를 바라보는 그 길을 쭉 걸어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에요, 우리가, 우리가 받는 핍박이나 고난은요, 따라서 반드시 기간이 있다.
반드시 기간이
반드시 어느 일정한 기간이 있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기 때문에 반드시 일정한 기간이 있어요. 그 끝나고 나면 그때부터 확 풀어주신다. 그리고는요, 그 핍박 가운데 하나님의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우리 내면을 더 깊이 보게 하시고요, 우리를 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시고요, 그 다음 그 속에 다루어진 속에서 주님께 새롭게 쓰임받는 여정으로 확 열어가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많은 종들이 고난 중에 다루어진 그 성품 때문에 주님께 더 아름답게 쓰임받는 여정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두 가지를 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복음에 합당한 생활하십시오. 복음에 합당한 삶의 태도를 가지십시오. 그럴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축복하기도 하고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들어 사용하셔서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는 아름다운 통로로 사용하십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을 의지합니다. 꼭 예수님 안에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서 온전한 역사 이루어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함께해 주옵소서. 빌립보 교회에게 준 권면을 우리에게 준 권면으로 받습니다. 복음에 합당한 생활이 받쳐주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 되게 우리 성광의 모든 식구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질고 중에 있는 주의 백성들 하나님 긍휼히 주시고 예수 보혈의 피로 임재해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복음에 합당한 자로 세워지게 하시고 복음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게 하시고 복음의 영광을 목도하는 은총의 역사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